천구백육십삼 년도부터 육십칠 년까지 공군 오산작전사령부에 근무하면서 거기에 대령 사단장이 별 하나짜리 준장, 미국 general. 그래서 왔다 갔다 작전실에 가다 보면은 그런 장군도 만나. 그래, good morning, sir. 그러면 yes, sir. 반드시 그래. 내가 그 장군한테 good morning, sir. 그러면 yes, sir. 뭐 떨어져. 그래. 이렇게 말 안 해. 오케이. 그렇게 안 해. 내가 저는 딱 그래서 good morning, sir, general. General이거든. Commander. Good morning, sir, Commander. Yes, sir. 예절이 있어야 되잖아. 그거 하나하나가요. 놀라워, 난. 나는 실제 그런 어, 작전 생활, 군대 생활하고 작전실에 그 사람들하고 같이 일하면서 그거 다 배운 거예요. 그냥 나 혼자 뭐 적당히 뭐, 뭐 생각해가지고 영어 하는 게 아니요. 우리가 생각할 때, 어, 장군이고 나는 뭐 쫄자 장교인데 그거 뭐 대단치 않지. 그러나 그 사람이 대답하는 건 yes, sir. 딱 그런다고. 야, 그래서 그 매너가 너무 내가 역시 사람이 그 품이 있는 말을 해야 되고 태도를 가져야 되고 그 윤리관을 갖고 세상을 살아가야 되고.